안녕하세요. 세미나 교주 남자 토크아이티 고우성 피디입니다. 오늘 세미남에서는 글로벌 leading 배터리 전문 기업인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성공을 뒷받침해주고 있는 digital transformation이 어떤 방향성을 갖고 발전해 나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제조 아이티를 총괄하는 최성훈 상무를 모시고 PTC 코리아의 김상건 지사장과 제가 함께 인터뷰 토크를 나누었습니다. 특히 디지털 혁신의 핵심인 데이터에 대한 관점과 운영에 대하여 경험에서 우러나온 insight를 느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IT 리더로서 디지털 혁신 관련 예산을 경영자에게 어떻게 어필할 것인지 좋은 관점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무님이 제조 피아이를 총괄하고 계신다는데, 제가 피아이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이알피거든요. 이알피 할 때 피아이 많이 쓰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제조 피아이라면 IT 부서도 있고요, 디엑스 부서도 있고, 네, 제조 피아이라면 어떤 영역을 좀 커버하시는 겁니까, 회사에서?
기본적인 IT 부서, 뭐 디엑스 부서, 정보전략 부서라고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음? 음.
역할은 다 비슷한데 좀 기본적인 차이점이 있다고 생각하면 피아이들은 그 제조 현장에 깊숙이 스며들어서
음.
음.
그 사람들의 니즈를 발굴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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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적합한 IT 솔루션을 발굴하고 구축해서 그래서 프로세스 혁신을 좀 리딩한다, 이제 이런 느낌이 좀 있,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도메인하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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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테크놀로지를 다 두루두루 잘 아시니까 연결시키는 걸 하시는 거네요.
예.
음.
IT 부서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cost center라는 이미지가 이제 워낙 강하기 때문에 오늘 드린 말씀 뭐 IoT도 도입하고 싶고 뭐 빅데이터 만들고 싶은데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 들잖아요. 그 부분을 승인받기가 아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음.
뭐 웬만한 부분들은 계속 이제 비용 절감이라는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아마 쉽지 않은데 저는 그 부분에서 이제 설득할 수 있는 제가 좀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어, 굉장히 중요한 팁이시다.
예.
<laughs> 네.
그래서 아마 고등학교 때 아마 뉴턴 법칙, 법칙 F, F는 엠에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물리 법칙. 네네, 네네. 엠에이, F equal 엠에이. 네네. 아, 그럼요. 네.
저는
중학교 때 배웠는데, 그거.
아, 저보다 좀 빨리 배우셨네요. <laughs> 확실히 좀 뛰어나십니다. <laughs> 근데 이제 가만히 생각, 그 최근에 좀 그게 떠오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 F 힘이라는 거는 질량과 곱하기 가속도잖아요.
음. 음.
기업이 힘을 가지려면 덩치를 계속 키울 수밖에 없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음.
네.
덩치를 계속 키우려면 힘이 커집니다.
그렇죠.
음.
예, 규모가 있어야지만 커지는데 이 규모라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규모가, 음, 음, 음. 네.
음.
어마어마한 돈이 이제 들어가야 되지만, 그래서 이 규모를 키운 거는 뭐 저희들의 역할은 아니고 어쨌든 뭐 경영자들이 결정할 사항이지만, 이거보다는 A, A 속도입니다.
예. 예. 음. 아, Agility? <laughs> 어, 네, 네, 네.
속도, 속도,
음.
어.
속도를 올리는 방안이 중요하다. 힘을 키우는 데는
네. 네.
음.
수작업을 해서 일주일 걸릴 걸 일 분 만에 한다면 그 힘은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오케이. 음. 음.
그래서 이 속도를 올리는 가장 쉬운 방법이 뭐냐면 아이티다.
오케이.
음.
그래서 에프엠에이를 불러와서
아.
음.
음.
이 A를 올리는 방법은 아이티밖에 없습니다.
음.
음.
그게 에스씨엠이 될 수도 있고요. 그게
네네네.
음.
엠에스가 될 수 있고요. 그게 빅데이터가 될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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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한번 논리를 잘 만들어서
네.
음.
top을 설득하면 어떨까.
음.
음.
그런 좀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우.
그래서
에프엠에이.
상무님 버전이세요, 이거?
예.
에프엠
<laughs> 예.
어.
어.
최상무님의 법칙이네요. 최상무님의 법칙.
<laughs> 제조 디엑스의 시작은 현장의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수집하는 데 있고, 여기에 IoT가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IoT에 대한 최성훈 상무의 아주 직관적인 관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oT 있지 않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제 PTC의 씽웍스 플랫폼을 이제 도입한 걸로 알고 있는데, 한마디로 IoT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상무님은?
예. IoT는 하나의 연결이죠. 연결.
음, 음.
연결이라고 보는 거고요.
네.
그 왜 IoT가 이제 필요하냐라고 좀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제 스마트 팩토리, 사 차 산업혁명, 뭐 digital transformation, 그 디엑스, 뭐 다양한 이야기를 하지만 본질은 다 비슷하다고 보이, 보여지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그거의 핵심은 바로 이제 연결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음. 음.
그 왜냐하면 뭐 기계든 이제 thing이라고 하잖아요.
네.
음.
thing이 이제 설비도 될 수 있고 뭐 자재도 되겠지만 기계도 말을 한다는 거 아십니까?
기계도 말을 한다고요?
예.
기계 어떤 프로토콜로?
뭐 어쨌든 인간과
아니면 <laughs> 네네네.
한국어를 하나요?
그, 음, 그렇죠, 그렇죠.
대화를 하고 싶어 하는 거죠.
음.
내 상태가
예. 네네.
어떻다.
아파, 아플 것 같아.
아, 네.
아니면 내일이면 이거 뭐야, 뭐 파트가 죽을 것 같아.
어. 음. 음.
이런 걸 스스로 안다는 거죠.
음.
음, 음, 음.
그런 말을 하고 싶은데
<laughs> 네네.
징조를 보여준다는 거죠.
우리 사람은 그걸 못 알아듣는 거죠.
네. 어.
근데 그걸 알아듣게 하는 방법이 바로 IoT라고 저는 생각되거든요.
어.
음.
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오는 순간
음.
네.
그 데이터 안에는 어디가 아픈지 어느 정도 심한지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음. 음. 어, 상무님은 기계를 보면 굉장히 기계들을 다정하게 보시고 같아요.
<laughs> 쓰다듬어주고, 쓰다듬어주고, 어디 아프냐?
<laughs> 어? 어디 아프니?
아니, 기계를 천대시하면 안 되는 거죠.
아, 네.
왜?
아, 좋습니다.
우리, 우리의 임직원들을 먹고 살게 해주는 거잖아요.
어. 네, 네, 네.
이 기계가 항상 최상의 조건이 있어야 제품도 항상 최고의 품질을 만들 수 있잖아요.
어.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기계하고 항상 연인 대하듯이 이렇게 대화를 해야 된다.
네.
어떤 식으로 알아들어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그 말하는 거를 다 알아듣는 순간, 아,
어. 어.
음.
우리 이 기계는 우리하고 이제 친해지면서 아주 안정적인 궤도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음. 네. 어.
그래서
어우, 제가 지금 토크아이티에서 사실 IoT 굉장히 많이 얘기했거든요.
나.
예.
음.
제일 쉽게 설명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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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과거에 데이터를 갈급해하는 엔지니어들이 솔직히 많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어쨌든 기술의 발전을 많이 주도하고 있지만 그분들이 데이터를 어떻게 습득했냐면 일단 현장에 가는 거죠.
음.
그리고 장비에다가 유에스비를 꼽아서 데이터를 가져와서 예, 예, 예.
음. 아, 수동으로 그냥? 음, 음.
과거에 아이티가 연결 안 됐을 때는 그래서 와서 피씨에다가 엑셀 띄워놓고 이제 엑셀 돌리면 max 백만 로밖에 안 되잖아요, 엑셀이.
네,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어.
이제 이상 되면 자르고 그 보통 한 뭐 몇 개 되니까.
어. 완전 노가다지 않습니까?
노가다죠.
그러니까 이제 그,
그거를 상무님 직접 해봐, 해보신 것 같은데? 말씀하신 거 보니까.
아, 저는 많이, 많이 해봤죠. <laughs>
디스플레이 기술. <laughs>
아, 왜냐면 현업에서 하다가 안 되니까 아이티, IT 부서 좀 도와주세요 하면 저희들 이제 또 밤새워서 또 도와주는 일도 좀 많이 있었지만 이제 그런 과정들이 또 이제 여기 오니까 그런 부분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laughs> 어. <laughs> 아. 아, 네. <laughs> 음, 네, 네. 음.
그래서 그 부분들을 이제 이런 이제 시스템을 하나씩 하나씩 장착하면서 팹 안 들어가도 되고 자리에서 데이터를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환경을 그 만들었다고 보시면 됐고요.
아. I see. 음. 네. 음.
그, 그 전에 이제 선임 아까 이제 말씀하셨는데 이제 그분이 제일 먼저 이제 IoT를 도입하면 뭐가 좋을까부터 이제 막 고민을 하기 시작하셨어요.
음. 음.
한 오 년 됐죠.
아, 네.
그래서 이제 유럽의 공장, 어, 일찍 도입했습니다.
굉장히 일찍 도입하신 거다. 어떻게, 어, 음.
굉장히 일찍 도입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 도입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
근데 유럽의 공장을 실사를 갔어요. 이분이. 이제 현업에서 엔지니어들이 이제 어떻게 일하는지를 봐야 되니까. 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유에스비 꽂고 그냥 매뉴얼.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문제가 뭐냐면 이제 정극 라인에서 이렇게 제품이 쭉 흘러가잖아요. 그러니까 제품이 불량이 나고 난 다음에 알아요. 뭐 이십 분, 삼십 분이 지난 다음에 알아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그거를 바로바로 캐치가 돼야 그 이제 뭐 그 뭐 앞이나 이제 이후에 있는 제품에 뭔가 이제 조치를 할 수 있는데 상태를 알 수 있는
그래도 그 기계의 상태를 아는 거네. 상무님 말씀
네,
거죠.
것처럼 아픈지 뭔지, 아픈지.
아프다고 얘기하는
예.
음, 음.
거를 나중에 하는 거죠.
아, 네.
예, 완전히 뭐 이제 뭐, 어? 병원에 가야 될 뭐 그 상황까지 이제 갔을 때 이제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제 띵웍스라는 이제 IoT를 적용을 했죠. 말씀하신 것처럼 적용을 해서 야, 정말 이 이제 문제점이 되는 이런 데이터들을 실시간으로 gathering 할 수 있는지 그거를 이제 테스트를 좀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더 중요한 건 뭐냐면 현업에 계신 엔지니어 분들한테 보여줬어요, 이거를.
어.
예, 무슨 기술을 쓰고 이제 이건 중요하지 않고 당신이 일하는 데 있어서 과거하고 지금 이렇게 보여주면 도움이 되겠냐 그랬는데 현업분들이 너무 좋아한 거예요.
음. 어, 네.
야, 이렇게 되면 우리가 뭐 에러나 이런 퀄리티 부분에서 굉장히 하여튼 줄일 수 있다.
수율도 좋아질 것 같고. 음, 음, 음.
수율도 좋아질 수 있고 뭐 생산성도 이제 좋아질 수 있다. 이제 이거를 현업에 있는 엔지니어분들이 이제 얘기를 하니까 뭐 당연히 이제 박수를 받은 거죠.
그러니까 복잡한 기술을 제시한 게 아니라 현업이 이해하는 그 결과물을 갖고서 얘기한 거네요.
그렇죠. 이해할 수 있게. 네.
IoT로 수집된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할 때 여러분의 회사에서는 어떤 순위로 무엇에 집중하십니까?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데이터 분석 핵심 지표 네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제 씽웍스, 씽웍스 IoT 플랫폼으로 이제 데이터 flow가 현장하고 이제 실제 그거를 분석하는 필요한 엔지니어하고 이제 연결이 쫙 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seamless하게 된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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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 다음은 이제 뭐를 하시려고 그래요?
지금 뭐 할 거냐?
네.
이미 또 준비돼 있죠.
네, 네. <laughs> 이미 하고 계세요?
<laughs>
계획 중이에요? 이미 하고 있어요. 어.
하고 있죠, 뭐.
이제 했죠.
네.
어, 그래요?
어, 예.
어, 뭐, 아, 뭐를요? 어.
이제 그 다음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뭐, 분석일 것 같은데요?
아, 예, 당연, 예.
분석하고 예측, 예측일까?
그렇죠. 예, 당연하죠.
<laughs> 네, 네, 네.
예. 지금 이제 말씀드린 거는 설비별로 이제 이게 장착이 돼 있다 보니까 데이터가 이제 산재돼 있잖아요.
그렇죠.
분산돼 있고 수많은 피씨들에 있다 보니 이제 한 설비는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설비와 설비 간, 그리고 공장과 공장과 공장 간에 이제 보려니까 이게 또, 또 어려운 문제 봉착인 거죠.
음, 음. 아, 음, 뭔가 이게 context를 보려면 상황이라든지, 음, 음,
예, 예. 데이터를 끌어와서 어딘가에 또 다 취합해서 또 피씨에 돌리다 보니 또 이제 문제가 있어서 이제 그래서 제가 이 년 전에 이제 엔소에서 시작한 게 빅데이터 분석 플랫폼이라는 걸 많이 하고 있잖아요.
네네, 음, 네네네, 음,
대부분 저희들도 이제 했는데 그 이름이 이제 다빈치라고 명명을 해서 예.
다빈치. 어우, 이름 잘 지으셨다.
예. <laughs> 와닿죠?
<laughs> 네, 와닿네, 와닿았어요, 와닿- 와닿네.
어, 하여튼 엔지니어들이 이 다빈치 시스템에서 아까같이 데이터를 자유롭게 가지고 놀 수 있는 workplace라고 제가 이제 명명을 했고, 그 안에서 분석도 하고 뭐 비교 분석도 하고 이제 미래 예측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빅데이터 플랫폼을 이제 금년 오월에 이제 오픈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 음, 네, 어, 음, 네.
예.
전사 데이터를 모아가지고 이게 분석을 하면 분석하고, 아주 기업이니까, 기업이니까 뭔가 기업의 가장 전략적인, 전략적인 뭔가 우선순위 있는 곳의 것을 빨리 거기 적용해가지고 뭔가 미래를 예측하고
예. 예.
그렇죠.
뭔가 더 효과를 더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분야는 어, 어떤 쪽을 보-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 영역은.
그 부분, 분야가 이제 어쨌든 제조, 제조 현장이잖아요.
어.
그게 이제 제일 필요한 게 수율하고 그 가동률 향상, 이제 두 가지 포인트가 가장 이제 중요한데요.
음. 아, 수율. 어, 가동률.
제가 이제 아이티를 총괄하면서 이제 가진 큰 두 가지 운영 전략이 있습니다. 하나는 그 에스씨엠, 에스씨엠을 잘하는 거고, 또 하나는 이씨엠, 두 가, 예, 이씨엠이라고 Engineering Chain Management.
음. 음. 네. 이씨엠? 네. 네, 네. 음.
그 하나, 에스씨엠은 잘 아시겠지만 고객의 demand로부터 받아서 생산 계획 수립하고 생산해서 납품하는 요거에 대한 어떤 이력 관리, end to end 이력 관리를 할 수 있는 게 supply chain으로 하나의 시스템을 완성해야 되는 거고, 이씨엠은 뭐냐면 이제 품질을 확보하기 위해서 설비에서부터 다빈치까지 데이터를 수직으로 올라가는 그 체인을 하나의 이씨엠 체계라고 저희들 명명을 했고, 근데 그렇게 그 두 가지 체계가 공정별 투입부터 촘촘하게 다 엮여 간다면 이거는 하나의 어떤 스마트 팩토리가 이제 구현될 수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음. End to end까지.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음. 네. 이씨엠은요? 어. 아. 아, 네네. 음. 음. 네. 음. 네네. 음.
구현할 수 있는 이제 플랫폼이 이제 완성이 되는 거고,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이씨엠에서 가장 역할이 뭐냐면 제조 현장은 한 네 가지, 네 가지 점을 관리해야 됩니다.
음.
뭐 내가 어떤 회사는 네 가지 통이라고도 하는데, 하나는 뭐냐면 변경점.
네. 변경점.
예, 변경점이라면 누군가 피씨에 수정하잖아요.
음. 네네.
음. 수량을 수정한다든지 레시피를 수정한다든지 그걸 누가 언제 어떻게 수정했는지를 이렇게 관리해야 되는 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변동점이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아무리 우리가 좋은 설비 갖다 놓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노후화 되잖아요.
네.
그러면서 흔들린다는 거죠. 데이터가 온도가, 온도도 변동이 되죠.
아, 아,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이십삼 도 설정해놨지만 주위의 환경에 따라서 이십삼 점 오 도, 뭐 이십이 점 오 왔다 갔다 한단 말이죠.
음. 음.
그래서 이 변동점을 우리 스펙 안에서 관리해야 되는 그게 하나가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이상 발생.
음. 네.
이상 발생했을 때 빨리 캐치해가지고 조치하는 그게 있고, 하나는 이제 불량 발생.
음. 음.
불량이 발생할 때 어떻게 빠르게 인지하고 조치하느냐.
음.
이 네 가지 점을 이제 관리하는 것이 이씨엠의 기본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까 아, 아이오티로부터 올린 데이터를 가지고 실시간으로 이제 우리가 스펙을 걸어놓고 문제를 인지하는 게 첫 번째 단계, 예, 단계고요.
음. 그 threshold에 뭐, 음, 음.
그래서 문제가 발생했니 아니니 그걸 이제 발, 발견하는 거고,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 이제 문제가 발생했을 때 바로 보통 오퍼레이터가 조정한다는 거죠.
그렇죠.
온도를 조정한다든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 혹시 또 잘못 조정할 수 있잖아요.
네네. 음.
그래서 그 부분을 하는 게 이제 자동화하는 자동 보정.
아,
자동화,
이제 그 다음 단계가 이제 자동 보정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네네네. 어, 그게 발달된 나중에 자율운영까지 가겠네요.
자율운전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 단계가 이제 자동 보정을 해서 사람이 개입하는 거를 자동으로 하는 그 역할을 계속 해 나가는 거고, 이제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 이건 이미 발생했을 때 아는 거잖아요.
음, 아씨. 어, 그렇죠.
이제 발생하기 전에 고장 예지라고.
네네. 음,
그래서, 그래서 아까 분석 엔지니어들이 필요한 이 데이터를 가지고 데이터를 분석해 보니까 아, 이런 조건이면 고장이 나겠더라는 고장 예지 단계.
음, 음. 예지보정.
예, 예지 보전 단계가 이제 최후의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 이것들이 다 완벽하게 됐을 때는 아까 말씀한 자율운전, 사람의 개입이, 개입을 최소화해서, 그죠?
음, 음, 네. 음,
양품만을 생산하는 똑똑한 공장.
음, 음. 네네.
이게 이제 저희 엔솔이 바라 추구하는 그런 스마트 공장의 이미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지금 그 예지보정을 어, 뭐 분야별로 좀 해보고 있으십니까, 실제로?
예. 예, 예, 예. 그것도 주관 부서들에서 많은 try를
음,
많이 하고 있죠.
좀 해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다빈치라는 시스템을 오픈했기 때문에 이제, 이제 그 데이터가 이제 쌓이기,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어, 어, 다빈치가 계속 진화하겠네요.
예.
음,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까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현장을 이제 고도화시켜 간다는 이제 그런 컨셉으로 아까같이 두 가지 축, 에스씨엠과 이씨엠 이 두 축을 적절하게 IT 시스템으로서 그 메워가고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네. 어. 우리가 디엑스를 추진하면서 장비의 디지털화, 데이터 수집, 분석에는 신경을 쓰면서 간과하기 쉬운 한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시스템과 기준 정보의 표준화입니다. 표준화가 없는 자동화는 사상누각이 될 것입니다.
큰 enterprise에서 보면 이 데이터도 있지만 설계 데이터, 그 다음에 제품의 생명주기 데이터, 그 다음에 제조 데이터, 엠이에스에서 올라온 데이터, 이알피 데이터, 에스씨엠 데이터, 씨알엠 데이터 이런 것들이 싱글 소스로 이제 운영이 됐고 관련이 제일 중요하다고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제 엘지의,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형, 지금 현재 상황은 한 어느 정도 레벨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분명히 이제 인지를 하고 계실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어떤 식으로 그걸 맞춰 나갈지 그런 계획이 혹시 있고 하면 되게 시사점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음. 음.
중요한 얘기를 좀 하신 것 같은데요.
네네.
어쨌든 한 십 년 전에 디-, 디스플레이 뭐 사례를 좀 말씀드리자면 지금 말씀하신 그 형태로서 계속 봉-, 구축이 되어 왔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공장별로 시스템 동일합니다. 솔루션은 예를 들면 PTC가 가져왔어요. 근데 공장별로 다 다르게 적용을
음.
아, 네.
했던 그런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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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싱글 소스라는 개념보다는 계속 고도화, 그 다음 공장은 아, 이전 공장보다 더 잘 지어야 돼.
음. 아, 네. 음.
또 더 잘 지어야 돼. 이제 하다 보니까 시스템이 계속 이제 발전을 해 가는데, 그러다 보니까 문제점이 이제 뭐냐 하면, 어, 최신의 가장 비피 사례들이 기존 공장에 적용하기에는 너무 어려웠던 거죠.
음.
이런 부분들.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십 년 전에 이제 디스플레이 엠이에스가 이제 예를 들면 이제 그런 상황이었고, 그래서 그것을 그 싱글 소스화하는 프로젝트를 한 삼 년에 걸쳐서 세븐 메가라는 이름으로 해가지고
네.
음.
어.
그 론칭해서 그 성공했던 이제 경험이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고 나니까 물론 운영 비용은 좀 덜, 덜 수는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이점은 뭐냐면 그 IT 비용, 새로운 공장에 구축할 때 드는 IT 비용이
굉장히 agile해지겠네, 굉장히.
예전에
agile해지고
음.
탄력적이고.
그 비용도 드라마틱하게 많이 줄어드는, 그냥 갖다 적용하면 되는 거니까 테스트하고 이제 이런 관점에서 상당히 그 좋은 저는 경험을 했었고, 그 엔솔에 오면서 아, IT 가버넌스 관점에서
네. 음.
음.
그, 그 부분을 우리가 이제 같이 그 수립하고 이제 잡아가기 시작했거든요.
음.
그래서 현재 엠에스는 다 싱글 소스로 지금 다 이제 운영하고 있고, 그래서 그, 금방 말씀하신 이제 시스템 관점에서는 당연히 single source, instance 관점에서는 그 속도에 따라서 single instance 할 수 있고 multi instance 사이트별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싱글 소스는 유지한다.
네. 음. 음. 음.
음.
이 정책을 가지고 이제 가고 있는데, 시스템에 대한 또 중요하지만 제가 더 중요하게 여기는 거는 어떤 기준 정보의 표준화라고 봅니다.
네.
음.
설비명에 대한, 아까 IoT에 대한 명에 대한 표준화.
음. 네네. 음.
IoT 명이 장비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럼 비교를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음.
음.
그러면 다, 아까 다빈치라는 빅데이터 분석 플랫폼이 있지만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왜? 부르는 이름이 다 다르니까.
네네네네네. 음, 음, 음.
예를 들면, 자, 이거는 폴란, 폴란드 컵이라는 거, 예, 컵이라고 그러고, 어떤 데는 씨유피, 어떤
컵이라고 그러는데 여기서 갑이라고 그러고요. 음, 아, 음, 음, 음.
음.
네네.
데는 C, 이렇게 부르면 해석하기가 참 어려운 부분이 있죠.
네. 그렇죠.
그래서 모든 그 시스템의 구축 베이스에는 반드시 그 기준정보에 대한 표준화,
음.
음.
이게 되지, 되어야지만 진짜 우리가 원하는 성과를 어, 달성할 수 있을 것 같다.
음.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이게 표준화라는 것이 표준, 예전에 표준이란 말은 되게 많이 나와요.
예. 어, 예, 맞습니다.
<laughs> 몇십 년 된 말인데 특히 요즘 같은 디지털 시대에 특히 표준이란 말이 자동화하고 뭔가 지능화, 여기에 표준이라, 표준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요즘.
예. 예.
그죠?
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대로.
예.
예. 지금 현재도 지금 다양한 이제 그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다양한 부서나 이런 데서 또 데이터가 계속해서 생성되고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러면 지금 이제 표준화를 위해서 거버넌스를 어떤 식으로 이제 뭔가 지금 하고 계세요?
이 부분이 중요하게 여겨서 작년에 이제 그 기준정보 피아이팀이라는 팀을 이제 별도로 그 구성을 했고요.
음, 네.
이제 그, 그 멤버들로 하여금 전사의 모든 기준정보를 지금 그 차이점 분석하고 표준화하는 그 활동을 이제 작년부터 뭐 시작했습니다.
아, 음, 네.
예.
아까 뭐 지사님 말씀하신 그 싱글 소스라든지 이런 기준정보 이런 것들은 그 정말 이 리더가 어떤 그런 전략적인, 전략적인 진짜 자기가 어떤 확실한 그 공감을 하고
예.
음.
전략적 어프로치를 해야지만 이게 될 것 같아요.
그럼요.
실제 설비에 들어가서 데이터 수집하고 연결하고 하는 일이 IT 분야에서는 어떻게 보면 되게 싫어하는 분야거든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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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표준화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단순
<laughs> 표가 안 나고
음.
표도 안 나고 그리고 어필할 데도 없고, 근데 안 하면 회사가 제대로 설 수 없는 그런 분야입니다.
어떻게 보면, 예, 예, 그렇죠. 음,
그래서 누구나 좀 하기 싫어하고 이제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리더들이 그 멤버들에 대한 육성이나 좀 뭐, 뭐 시너지라고 할까?
음, 음, 음,
인센티브나 이런 부분들 해서 뭔가 독려를 하-, 해야지만 회사 전체의 수준이 같이 올라갈 수 있다.
네, 음,
이렇게 좀
음.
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모님, 사모님 그 팀들을 어떻게 동기부여해 주세요?
<laughs> 그게요? <laughs> 어, 저는 한다고 하지만 또 <laughs> 요즘은 임원들하고 밥 먹자 하면 좀 싫어하더라고요.
<laughs> 삼겹살에 소주. <laughs> 아, 싫어.
아, 그러세요.
아, 요즘에는 젊은 자유시간 주는 게 아주 그냥, 네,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게 이제 뭐 카드 달라는 거.
아, <laughs> 자유는요?
아, 예.
<laughs> 전사적인 데이터가 자유롭게 흘러다니고 분석이 된다면 그 다음 과정은 자율운영 공장일 것입니다.
앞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아이티라는 부분이 사람에 비유하면 혈관이나 신경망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음,
곳곳에 혈관이 흐르지 않으면 어느 부분은 죽잖아요.
네.
세포가 죽고 죽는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띵, 제조 현장에 있는 하나의 띵까지 다 연결하는 그, 그것을 좀 저는 하고 싶고요.
음, 음,
그래서 그게 IoT든 아니면 다른 시스템이든, 그래서 현장이 진짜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만드는 좀 그 제조 현장을 만들고 싶고, 아까 말씀드린 자동화나 정보화, 지능화 이러한 공장을 가지고 원격에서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공장을 만드는데 아이티가 어떻게 기여하는지를 한번 보여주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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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런 개인적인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그 스마트 제조혁신 추진단 우리나라 그 단장님하고도 인터뷰하면서 그분의 마지막으로 엔딩에서 물어본 게 단장님 꿈이 뭐예요?
음.
하니까 지금 상무님 비슷하게 자율운영 공장을 운영되는 모습을 보고 싶다 그런 말씀 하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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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상무님 그, 그 자율운영되는 그런 이제 그 공장이 실제 현실화되는 것이 앞으로 한 몇 년 후 정도면 그런 게 될까요?
<laughs> 참 어려운 질문.
네, 아유, 그냥 십 년?
<laughs> 그게,
십 년 한? 십 년? 오 년?
그게 전체 공장을 만들기는 아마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네. 음. 그렇게, 네, 네, 네.
그 특정한
음.
음, 오케이.
분야는 삼, 삼, 오 년 내면, 내면 가능하지
아,
음, 삼 년, 오 년,
않을까.
오 년이네.
한
오 년이네.
음, 네, 네, 네.
특정한 어떤 영역을 고정해서 한다면 그 부분은 아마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
음, 음. 좀 전에 언급된 자율운영 공장을 위한 PTC의 제조 메타버스 플랫폼에 대한 영상은 우측 상단 링크 클릭하셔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디지털 transformation 성공은 제조 현장의 현업과 디지털 전문가의 협업이 필수일 것입니다. 효과적인 협업을 하기 위해서 서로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될까요? 혹시 여러분의 고객들에게 어필하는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고 싶으십니까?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셔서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구경해보세요. 기술과 비즈니스를 이해하는 토크아이티가 프로페셔널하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디지털 전문가들하고 콜라보 할 때 현업분들한테 아, 요렇게 하면 참 좋겠다.
음.
또 하나는 또 디지털 전문가들한테 현업이랑 일할 때는 요렇게 해라. 그 각 그 관점을 하나씩 좀 팁을 주신다면.
그 현업에 계신 분들한테 항상 그 하는 얘기는 그렇습니다. 그 현재 하고 있는 일들 있잖아요. 보고할 때 데이터를 아마 어디선가 가져와서 보고할 건데 이 데이터를 어디서 가져왔습니까?
어,
어, 그게 이제 리더들한테는 보고를 가져오면 이 데이터를 어떻게 어떻게 획득했어요?
네. <laughs>
라는 질문을 한 번만 던져주세요.
아, 네.
음.
응?
어.
그 질문을 던지는 순간 뭐 유에스비를 가져갈 수 있고
음?
음.
방법이 있으니까 그러면 시스템이 없다.
음.
음.
시스템이 아닌 다른 곳에서 가져왔다라고 하면 아, 이거는 IT 부서에다 요청해라.
음. 음.
음.
빨리 올려서 올려달라고 해라 하는 얘기를 계속 좀 저는 드리고 싶고요.
네네. 음. 음.
음.
그래, 그래야지 바뀌거든요.
네.
음.
음.
뭐 IT 부서가 있, 있다고 하지만 현장 곳곳 어떻게 일하는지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일만 해주면 그 속도라는 게 더 빨라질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고요.
네. 음. 음.
그 IT 부서에게 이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역량이 뭘까?
음.
IT 부서가 가진 역량이 뭘까?
음.
라고 봅니다. 보통 이제 회사는 IT 부서가 있고 또 개발은 개발 회사가 따로 있잖아요.
음.
그리고 현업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IT 부서는 그러니까 개발자하고 비교하면 좀 개발이 좀 스킬 세트이 좀 부족하고 또 현업이 하고 붙으면 도메인 날리지가 조금 미흡해서 항상 포지션에 대한 고민을 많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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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메인 쪽에 좀, 음.
음.
할 겁니다.
애, 애매한 이런 포지션으로.
그러니까 그 애매함을 이제 풀어주는 방법이 뭐냐면 제가 우리 멤버들한테 요청하는 거는 IT 피아이 멤버의 핵심 역량은 뭐냐면, 자, 현업은 텍스트로 말을 한다. 말로 한다.
네.
텍스트 한다. 요구사항을.
음.
오케이.
그죠? 뭐 이, 이거 만들어주세요.
네.
음.
그렇죠. 네.
그러면 개발자한테 가기 전에 그걸 갖다가 그
음.
어.
설계하는 능력, 화면
음.
음.
설계하는 능력이 나는 제일 중요하다.
음.
그래서 우리가 뭐 에스티티, 스피치를 텍스트 바꾸지만
음. 음.
음.
현업이 얘기하는 텍스트 무-, 글을 시스템 화면으로 만드는 이 스킬 세트만 가진다면
음. 음.
네.
아이티와 현업 사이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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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그러면 어디 가든지 간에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열릴 거다.
네. 음. 음.
음.
이렇게 좀 저는 제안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두 분 아주 진솔하게, 어, 꾸밈없이 어, 본인 생각 그래도 많이 공유해 주셔가지고 굉장히 많은 이제 시청자분들한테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 고맙습니다.
예,
네네.
네,
아이고, 초대해서,
네.
감사합니다.
초대해서 감사합니다.
네네. 여기 왼쪽에 관련 영상이 있으니 클릭해 보세요. 제가 진행하는 테크 전문방송 토크아이티에서 하는 토크형 웨비나에 한번 참여해 보시면 어떨까요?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지속적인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